구독하고 최상급 신상 축구화를 받을 기회, 이벤트에 응모하세요. 안녕하세요, 올댓부츠입니다. 오늘은 아주 특별한 한정 수량 제품을 소개하려고 하는데요. 그 물건의 정체는 바로 제가 입고 있는 이 후드입니다. 이미 눈치채신 분들도 계실 텐데요. 이 후드티는 저희가 딱 100개만 만든 올댓부츠 기모 후드입니다. 처음으로 축구용품이 아닌 굿즈를 만들어 보았는데요. 후드 색상은 블랙의 화이트 폰트 버전과 은은하게 글씨가 보이는 블랙아웃 버전, 이렇게 두 가지로 제작되었습니다. 앞뒤 그리고 소매에 은은한 포인트가 있습니다. 후드의 기본 베이스는 프리미엄 코튼 버전을 사용했고 어깨 깡패를 만들어주는 USA fit입니다. 정 사이즈를 착용했을 때 요즘 트렌드인 오버핏으로 입을 수 있고 한 치수 크게 입으면 낙낙하고 편안하게 입을 수 있습니다. 후드의 두께는 아주 얇지도 아주 두껍지도 않은 중간 정도의 두께지만 안에는 기모를 넣어 따뜻하게 입을 수 있습니다. 저희가 직접 제작한 후드티는 46,900원에 판매 중이며 올댓부츠 네이버 스토어에서 구입할 수 있습니다. 한정 수량이기 때문에 후드가 필요했던 분들은 서두르시길 바랍니다.